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 quantum bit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구별을 하기 위해서 음, classical bit와 quantum bit가 어떻게 다른지 네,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classical bit는 그러니까 상태가 state가 어떻게 됩니까? State가 영 또는 일이죠. 그러니까 영 또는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quantum bit는 지난 시간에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psi라고 이렇게 쓴다면 어, 알파에 영, 베타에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제로는 지금 일, 영 벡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영, 일 벡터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그래서 어떤 어, 영이라는 state와 그러니까 일이라는 state가 중첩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 quantum bit에서는 quantum bit에서는 state가 지금 뭐냐면 state가 음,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조건이 알파 베타는 복소수였고요. 복소수였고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일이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예, 보시면은 그래서 이 state가 그러니까 classical bit에서는 영 또는 일이고 그래서 quantum bit에서는 state가 이렇게 알파 베타로 나타난다. 그러니까 알파 베타는 일반적으로 복소수이기 때문에 degree of freedom이 지금 얼마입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constraint가 하나 있죠. 그러니까 복소수가 하나면은 degree of freedom이 두 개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 실수부하고 허수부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degree of freedom이 또 해서 degree of freedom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degree of freedom이 삼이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이제 제약, 제약 조건이 하나 있으니까. 자, 그래서 state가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가질 수 있는 state가 어떻게 돼요? Quantum bit는 무한개입니다. Quantum, quantum bit 하나가 큐빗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큐빗은 가질 수 있는 state가 무한개, 그리고 degree of freedom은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state에 대한 얘기는 여기로 됐고요. 그러니까 이제 state에 대한 비교는 했고, 네, 이것도 일 번이라고 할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measurement, 측정을 했다. 그러니까 measurement의 결과가 여기는 그냥 state 자체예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측정을 하면 우리가 state가 어떤 classical bit가 classical bit가 어, 영 또는 일을 가진다. 예를 들어서 영을 가진다. 그러면은 측정을 하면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영을 그냥 가져요. 그렇죠? 예, 측정을 해도, 예, 관찰을 해도 또는 observation 하더라도 영을 갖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큐빗은 다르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measurement 결과는 예, 그러니까 항상 어떤 어, measurement 결과가 state하고 일반적으로는 다릅니다. 음, 무슨 말이냐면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 일, 영 하고 영, 일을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그러니까 computational basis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특별한 말이 없으면 computational basis에 대해서 measurement를 하게 됩니다. 특별한 말이 없으면 뒤에 좀 자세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measurement를 할 때 특별한 말이 없으면 computational basis에 관련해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될 경우에 이 지금 여기 보면은 큐빗이 있죠. 여기 큐빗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알파 베타입니다. 사실은 여기 지금 알파 베타인데 어떻게 되냐면 measurement를 하면 어 영이 되는데 확률 어떤 확률로 그렇게 되냐면 알파의 제곱, 절대값의 제곱, 그리고 일이 되는데 예, 베타의 제곱 요걸로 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아, 여기 지금 지금 영이라는 state와 일이라는 state가 중첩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알파하고 베타의 적당한 weight를 weight를 줘서 중첩되어 있는데 측정을 하게 되면 영이 튀어나오거나 또는 일이 튀어나와요. 그런데 어떤 확률로 튀어나오냐면 알파의 절대값의 제곱의 확률로 튀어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지금 state는 지금 얼마였습니까? 네, state는 지금 알파 베타로 있었죠. 그렇죠? 알파 베타로 있었는데 실제로 measurement를 하면 뭐가 튀어나오는 거냐면 영이나 또는 예, 일이 튀어나오는 거죠. 물론 이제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그 이 측정이 도대체 basis를 뭘 사용한 거냐 그런 말을 이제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 예. 요거는 좀 지우고요. 뭔가요? 자.
그래서 어, 특별한 말이 없으면 이제 computational basis 관점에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측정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측정해서 얻는 것은 영 또는 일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영 또는 일을 관찰한다라는 측면에서, 그렇게 measurement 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어, classical bit나 quantum bit나 다를 바가 없죠. 그런데 state는 지금 quantum bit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것도 세 번째. 이거는 post measurement state입니다. Post measurement state. 그건 뭐냐면 측정하고 난 다음에 state가 어떻게 되느냐예요. 이거는 원래 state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classical 여기 classical bit에서는 뭐 state나 measurement나 뭐 post measurement state 뭐 이런 말을 쓸 필요가 사실 없었죠. 네. 왜냐하면 영, 영이면 그냥 측정해도 영이고 측정하고 나서도 영이고. 네. 그런데 이 quantum bit는 어떻게 되냐면 state가 벌써 처음부터 이렇게 되고요. 알파, 베타 뭐 이렇게 네, 이렇게 되고 이차원 벡터로 돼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quantum bit는 그냥 알파, 베타다 이렇게 single single qubit입니다. Single qubit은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measurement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영이 나오거나 예, 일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ost measurement state는 어떻게 되냐면 예, post measurement state가 state는 누구랑 똑같냐? 예, 요게 바로 measurement랑 똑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찰을 하고 나면 state가 뭘로 바뀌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을 관찰했다. 영을 measurement 했다. 그러면 state가 처음에는 지금 알파 베타였죠. 네, 이거였는데 이걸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요건 지금 지금 일, 영이죠. 그죠? 일, 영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state를 유지하지 않아요. 그래서 measurement를 하고 나면 state를 유지하지 않다. 그러니까 measurement 대신에 우리가 observation이란 말을 쓰면은 이게 암호에 적합하다라는 건 바로 생각할 수 있겠죠. 왜냐면 암호라는 게 비밀성이 중요한 건데 다른 사람이 봐버리면 사실은 그건 뭐 어떻게 한 거예요? Measurement를 한 거랑 똑같죠. Observation 한 건 똑같은데 그렇게 하고 나면 원래 qubit의 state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알파 베타라는 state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달라진다. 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state하고 그다음에 measurement, 그다음에 post measurement state 이런 말들을 이제 quantum 컴퓨터에서는 이제 계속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classical한 컴퓨터에서는 사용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state 뭐 state가 그거였으면은 measurement 해도 그거고 예, 바뀌어지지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example을 간단한 example 한번 보면요.
그래서 하나의 큐빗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걸 이렇게 쓰기로 하고요. 음. 이거는 그러니까 ket vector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 요, 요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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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 vector라고 bra라고 하고 요걸 ket이라고 하니까요. 그렇죠? 합쳐서 bra ket이죠. 그래서 요거는 제로 ket vector가 되고 요거는 원 ket vector가 됩니다. 물론 이게 사실은 일, 영, 영, 일을 나타낸다고 했었고요. 자, 어쨌든 이러한 큐빗이 있다. 네, 이러, 이러한 큐빗이 하나의 큐빗이 있다라고 할 때 그럼 measuring 하면 어떻게 됩니까? Measuring을 하게 되면 우리가 특별한 마, 얘기가 없으면 어, 우리가 basis를 요것에 대해서, 즉 일, 영하고 영, 일에 대해서 measurement를 하는 거예요. Measuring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러한 qubit을 measure, measuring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은 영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With probability 이분의 일의 확률로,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알파가 일인 경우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을 얻게 되는데 예, probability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왜냐면 지금 알파가 알파가 이거고요. 예, 베타가 이거죠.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알파 square가 되고 여기가 지금 베타 square라고 보면 되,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큐빗은 항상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예, 큐빗, 어떤 임의의 큐빗, 그래서 그거를 알파, 알파 베타로 어, 사이가 이렇게 있으면요. 어, e to the i 감마의 코사인의 세타 over 투의 i phi의 예, sin 세타 over 투, 그 다음에 예, 원 ket vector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그 degree of freedom이 어, 삼이죠. 이게 실수입니다. 요거도 실수고 세타도 실수고 파이도 실수입니다. 그래서 실수가 세 개 있죠. 어, 그런 이유는 여기서 지금 그 알파하고 베타가 복소수라고 했기 때문에 degree of freedom이 어, 지금 네 개라고 했는데 근데 사실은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있으니까 degree of freedom이 하나 줄죠. 그렇죠? 예, 그래서 degree of freedom이 삼인데 그러니까 실수로서 예, 그러니까 실수로서 이제 세 개 있으니까 딱 맞죠. 그래서 그 임의의 어떤 qubit, single qubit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뭐 중요하다면은 여기 감마하고 세타하고 파이는 다 real number죠. 예.
예, real number고요. 그다음에 그 감마는 사실은 그러니까 I 감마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observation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Has no, 그러니까 measurement하고 상관이 없죠. Has no observable effect. 우리가 observation 할 때, measurement를 할 때 어, 영인지 일인지가 튀어나오게 되는데 그것의 확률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알파가 굉장히 크면 이게 뭐 많이 튀어나올 텐데, 그렇죠? 네, 많이 튀어나오는데 어차피 그거하고 알파의 절대값하고 요것은 무관하죠. 그렇죠? 예, 요것은 뭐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 observation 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서 음, if 그러니까 어떤 measurement가 그러니까 measurement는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measurement는 computational basis에 관해서 우리가 measurement를 했다라고 가정하면요. 자, 지금 plus ket 벡터가 이거라고 가정을 했죠. 예. 자, 이거가 measurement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제로가 나왔어요. 물론 이제 이분의 일의 확률이죠. 예. 자, 이때 그러면 post measurement state는 뭐가 되냐? 지금 qubit의 post measurement state는 예, 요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measurement가 state를 어디서 바꿉니까? measurement가 지금 사실 이거였었죠. 원래 qubit의 state는 어, 지금 이거였었거든요. 예, 원래 qubit의 state가 지금 이거였었는데 예, 어, 이거였었는데 요걸로 바뀐다라는 거죠. measurement를 하고 나면. 언제 그러냐면 measurement가 영일 때, 그렇죠? measurement를 이걸로 measurement를 하고 나면 그 state 자체가 바뀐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single measurement는 어떻게 됩니까? 네, 중요한 거는 또 이거, 이거죠. 그러니까 single measurement는 Single measurement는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의 bit을 single measurement of of single single qubit이죠. 예. Of 예, single qubit. 이것은 뭐냐면 예, single bit of information만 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state는 굉장히 다양한 게 있을 수 있지만 결국 measurement 한번 하면 어, single bit information밖에 안 주는 거죠. 왜냐하면 measurement를 하고 나면 우리가 얻는 것은 이거밖에 없, 없으니까 가능한 것은 영 또는 예, 일 벡터를 얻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single bit of information 밖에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일 점 이 점 일 섹션에 multiple qubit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multiple qubit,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어려우면 안, 안 되니까 네, two qubit 시스템 보겠습니다. 큐빗이 두 개 있다라는 게 뭐냐? 네. 그건 뭐냐면 two qubit은 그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one qubit이 생각을 해보시면, 자, one qubit 다시 리콜해서 자, one qubit은 어땠죠? 예. 어, 이런 거였죠. 네, psi가 이렇게 있으면 one qubit은 제로 벡터와 일 벡터가 중첩되어 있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비슷하게 two qubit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two qubit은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불렀냐면 state라고 했었죠. state. 그렇죠? 원 qubit의 state. 그러면 two qubit의 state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two qubit의 state를 우리가 쓰면은 이것도 psi에 자, two qubit의 state를 적는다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알파 제로 제로에 제로 제로 아, 이게 하나 빠졌네요. 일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원 qubit이면 어차피 그 영 아니면 일인데 one bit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그것이 아니고 어 그걸 하나의 어떤 basis로 놓고 이렇게 중첩되어 있다라고 했던 것처럼 투 큐빗이면 투 그 그 두 개의 어떤 classical bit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이 비트면은 가능한 것이 사실은 조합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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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밖에 없죠. 예, 그렇게 해놓고서 중첩시켜 버립니다. 이렇게 앞에다가 weight를 딱 줘가지고 중첩시켜 버려요. 예, 그러면은 그게 뭐냐? 예, 바로 큐빗입니다. 그래서 이 큐빗은 뭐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classical bit, 그러니까 하나의 classical bit는 영 또는 일이잖아요. 영 또는 일로 만들어 놓고 알파 베타로 중첩시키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큐빗을 만들어낸 것처럼 이 큐빗을 만들어낼 때는, 그렇죠? 네, 두 개의 classical bit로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을 따다다당 쓴 다음에 적당히 이렇게 weight 주면 된다라는 거죠. 물론 이 큐빗이 가질 수 있는 이게 그러니까 가, 가질 수 있는 게 state vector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또는 뭐 state라고 해도 좋고요. 조건이 뭐겠습니까? 알파 제로 제로에 예, 이게 다 예, 이 절대값, 이게 이제 복소수가 되는 거예요. 알파 제로 제로, 알파 제로 일 뭐 이게 전부 다 복소수가 되고 예, 그것들의 크기의 예, 제곱의 sum, 네, 요것이 일이 돼야 됩니다. 네, 이 조건이 있으면 그것은 어, 두 개의 quantum bit가 되는 거죠. 뭐 마찬가지로 우리가 특별한 말이 없으면 computational basis. 그러니까 여기서 basis는 지금 뭐가 되는 거죠? 네, basis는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일, 영, 일, 일 요거를 우리가 이제 basis라고 하는데 어, 물론 이제 그거를 벡터로 쓴다면은 뭐 이거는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뭐 네, 일, 영, 영, 영 이거는 그렇죠? 네, 영, 일, 영, 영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네, 요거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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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요거는 어, 영, 영, 일, 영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음, measurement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큐빗을 전부 다 measurement 했다. Measuring 요거 이 큐빗을 어, 이 큐빗의 state를 measurement 했다. 그러면은 뭐가 나올 수 있습니까? 영영이 나올 수 있죠. With probability 얼마로? 예. 알파 제로 square만큼, 그죠? 예. 또는 뭐 영, 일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일, 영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쨌든 뭐 두 개의 어떤 비트를 관찰한 거니까 예, 관찰하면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뭐 measurement 하고 나면은 어떻게 된다 그럴까요? collapse 한다 그럴까요? 그러니까 state가 post measurement state는 바뀐다 그랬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일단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